특급 일수가 지금 저는 지금 미출수 지금 팔 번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서 돌려봤어요. 근데 일수 반자인데 이십칠 번이 지금 이월수가 두 개가 지금 껴있죠. 그 옆에 십육 번, 삼십육 번도 관찰하시고, 어? 삼십일 번도 살펴보세요. 예? 지금 포인트 잘 보이시죠? 팔 번이 지금 씨 나인 D, C, D, E에 지금 삼중복으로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비 나인 쪽은 이구 쪽으로 가 있어요. 어? 요렇게 일수에 일수, 팔 번 특급 일수 반자. 근데 이십칠이 지금 두 개가 이중복으로 B, C, D, E에 지금 위치해 있죠. 근데 이십칠 옆에 있는 숫자를 좀 잘 관찰하세요. 어? 근데 팔 번에 지금 오 번이 따라왔단 말이에요. 어? 근데 에이 나인 쪽에는 이하고 칠이 일구, 이구 쪽에 지금 따라와 있고, 그걸 좀 봐셔, 보셔갖고 숫자를 잡는데 여러, 여러분 숫자 잡는데 좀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일수 반자, 일수 반자, 특급 일수. 아무튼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